중복조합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중복조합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, 어떤 문제를 봤을 때 이걸 중복조합이라는 걸 내가 알아차리느냐, 그리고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계산해 나갈 것인가, 그런 간단한 것들을 좀 배워보려고 해요. 왜냐면 일단 요런 유형들을 우리가 본 다음에 기출문제들을 볼 거거든요. 그랬을 때 그걸 우리가 풀어나갈 수 있는 일단 그 기본 토대를 만든다라는 거죠. 그리고 뭐 기출문제도 뭐 제가 보여드릴 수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 우리가 중복조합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어떤 게 중복조합이냐 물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대답 나오셔야 돼요. 서로 다른 n개의 종류에서 r개를 선택하는 겁니다. 그죠? 만약에 네 종류가 있으면 네 종류들 중에서 내가 한 5개 정도를 뽑을 거다. 중복이 허락되니까. 그죠? 아, 여기서 한번 하나 빠졌네요. 그죠? 중복이 허용되는 게 빠졌네요. 가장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. 중복이 허용됩니다. 그죠? 이게 중복조합이에요, 기본적으로. 그러면 문제는 어떻게 나오니라고 물으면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. 뭐 바나나가 있고요. 초점이 흐트러졌습니다. 잠깐만요. 바나나가 있고 사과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다고 할까요? 하나는 더 딸기가 있다고 쳐요. 좀 흔들리네요. 그죠? 딸기가 있다고 쳐요. 요 세 종류가 있어요. 세 종류입니다. 세 종류가 있고 이 중에서 내가 사고 싶은 거는 한 몇 개를 산다고 할까요? 5개를 산다고 할게요. 5개를 사고 싶은 거야. 5개를 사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5개를 산다라고 하면요. 자, 봐봐요. 이 말 뜻에서 세 종류가 있고 5개 산다. 이 얘기가요. 이 말 자체에서 뭘 다 포함하고 있냐면 중복조합을 포함하고 있어요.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. 내가 마트를 갔는데 여기 딸기 코너가 있고, 아, 딸기라고 하면 조금 그럴 것 같고요. 파인애플이라고 할게요. 파인애플. 자, 바나나가 이 상자에 이렇게 바나나가 이렇게 바나나 길쭉한 거니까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. 여러 개. 그 다음에 사과가 이렇게 뭐 여러 개 있을 겁니다. 사과가. 개수는 상관없습니다. 일단. 그 다음에 파인애플도 뭐 요렇게 많이 있을 거예요.
개수는 상관없어. 그냥 꽉 이렇게 많아요. 과일 가게니까. 그럼 이 중에서 내가 오늘 무조건 그냥 난 5개만 사겠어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봐봐요. 내가 사과를 1개 사고 파인애플을 2개 사고 그 다음에 바나나를 2개 사든지, 아니면 바나나를 2개 사고 파인애플 2개 사고 사과를 하나 사는, 다시 제가 좀 착각을 한 것 같네요. 다시 바나나를 1개 사고 사과를 2개 사고 파인애플을 2개 사든지, 파인애플 2개 사고 사과 2개 사고 바나나를 하나 사는지 같아요. 어차피 봉투에 사면 똑같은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그 말은 순열이 아니고 일단 조합이다라는 거고, 세 개 중에서, 세 가지 종류 중에서 5개를 산다라고 했으니까 개수가 상관 있나요, 없나요? 그러니까 그 중복이 다 되는 거죠. 왜냐면 세 개를 사야 되는데, 세 종류에서 5개를 사야 되는데, 그죠? 중복이 허락 안 되면 한 개씩만 사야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, 그러면 세 개죠. 그죠? 그러니까 일단 이 말 자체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, 이게 이제 중복조합이구나, 중복도 허락되는 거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, 일단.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, 자, 보자. 서로 다른 세 종류에서 5개를 뽑는 거니까, 서로 다른 세 종류에서 5개를 뽑는 거니까 저번에 배웠던 식 3H5를 쓰면 될 거야. 그러면 얘가 그 3 더하기 5 빼기 1C 5니까, 그러니까 즉 이제 8 빼기 1니까 7C5가 되니까 또 얘는 또 7C2랑 같아. 그러면 계산하면 7, 6, 2, 1이니까 21가지가 나와. 이렇게 푸는 학생들이 일단 있어요. 이게 1번이에요. 1번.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어떤 방식으로 풀 수 있냐면 2번 방식인데요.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봐봐요. 일단 나는 5개를 살 거예요. 5개를 살 겁니다. 5개를 살 건데 세 종류래요. 그러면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는 것은 막대기, 즉 벽이 몇 개 필요합니까? 벽이 2개가 필요해요. 그죠? 왜 그런지는 저번 시간에 요 중복조합 두 번째 시간에 처음에 뭐 껌이라든지 아니면 뭐 102로 102로 나누는 설명 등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 그죠? 지금 세 종류이기 때문에 벽이 몇 개 필요하냐면 2개가 필요해요. 그럼 이 상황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은 바나나가 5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그죠? 뭐 나중에 모양이 바뀌면 바나나 1개, 사과 1개, 파인애플 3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, 뭐 얘가 벽이 어디 위치에 따라서 서로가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죠? 그럼 이럴 때 우리가 쓰는 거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해가지고 총 몇 개가 있습니까? 7개가 있고요.
그 다음에 같은 것이 5개, 2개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또 여기는 7, 6, 5, 4, 3, 2, 1. 얘는 5, 4, 3, 2, 1, 2, 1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렇게 2가 지워져 버리면 3이고요. 그럼 21이 나오죠. 결국엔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여기까지가 일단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중복조합 문제고요. 지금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나오냐면요. 항의 개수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나와요. 그 항의 개수가 몇 개 나오냐, 중복 허락했을 때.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나온다 쳐요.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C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에 한 5승이라고 쳐볼게요. 5승. 이렇게 됐을 때 항의 개수가 총 몇 개 나오니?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. 서로 다른 종류의 항이 총 몇 개 나오니? 라고 물어봅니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아까 전에 요 말 있죠. 서로 다른 n개의 종류에서 r개를 선택한다라는 걸 계속 판단을 하셔야 돼요. 이 기준을 두고 여러분들이 가셔야 돼요. 자, 봐봐요. 5승이라는 얘기는요. 지금 이 가로가 몇 개 있다는 얘기냐면 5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그럼 이 중에서요. 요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을 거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을 거고요. 여기도 A, B, C가 있을 거고 A, B, C, A, B, C, A, B, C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만약에 제가 여기서 A를 한 개 빼오고요. 여기서 또 A를 빼오고요. 여기서 B를 빼오고 B를 빼오고 여기서 C를 빼온다고 쳐요. 그럼 얘가 만들어지는 게 A제곱, B제곱, C가 만들어지는 거죠. 그죠? 곱해져 있으니까. 그러면 얘가 지금 그냥 같은 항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뭐 여기서 A를 빼고 여기 A, A, 그 다음에 여기서 A, B, A, B, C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합쳐지는 건 요거 똑같죠. 순서가 상관이 없어요. 그죠? 그죠? 예. 순서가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합으로 뽑히고요. A가 계속 중복해서 뽑힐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중복조합입니다. 여기까지도 이해 가시죠? 자, 그러면 이 서로 다른 종류가 3개가 있어요. 이 중에서요, 가로마다 하나씩 뽑아야 되니까 5개를 뽑아야 되는 거죠. 서로 다른 3개에서요, 세 가지 종류에서 5개를 뽑습니다. 그러면 아까 전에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죠.
그죠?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죠. 그래서 답은 또 이것도 21이 나올 겁니다. 상황이 똑같아요. 상황이 똑같아. 그럼 이게 5승이 붙었으니까 결국엔 이게 총 5개짜리잖아요. 그죠? 이게 합해서, 즉 여기 A의 M승, B의 N승, C의 뭐라고 할까요? P승이라고 하면 M 더하기 N 더하기 P가 총 지금 요거 경우에는 5개가 나와야 된다. 이런 얘기죠. 그죠? 이런 걸로 이제 또 푸는 문제들이 있어요. 그러면 봐봐요. 지금 M과 N과 P가 더해져서 5개가 나와야 된대요. 그러니까 다 뭐가 나와야 된다 이 얘기죠. 그러면 얘가 나중에 뭐랑 같냐면 음의 정수가 아닌 정수를 뭐 구해라 이런 식으로, 정수해를 구해라는 식으로도 문제가 나와요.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, 일단은 요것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보세요. M 더하기 N 더하기 P를 해서 5가 나와야 된대요. 이 경우에. 그러니까 요 표현과 같은 거죠. 계속 제가 다음 시간 거를 미리 설명하고 싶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다음 시간 건 다음 시간에 미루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표현도 되고 지금 이 표현이 서로 같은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. 그죠? 같은 표현입니다. 이게 이제 기출문제로 표현되면 어떻게 기출문제가 나왔었냐면요. 이렇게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아까 전에 제가 풀었는데 ABC의 4승 그 다음에 P 더하기 Q였나? 이거에 3승이었을 겁니다. 아마. 뭐 상관없어요. 이렇게 됐을 때 나올 수 있는 항의 개수를 중복을 뭐 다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러면요, 일단 요렇게 먼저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에 뭐 다 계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따로따로 뗀 다음에 곱해져 있, 똑같은 사건이니까 곱하면 되잖아요. 그죠? 얘는 서로 다른 세 개를 어떻게 하면 되는 거? 네 개를 뽑으면 되는 거. 그죠? 그러면 일단 계산이 얘는 어떻게 됩니까? 6C2가 되죠. 왜 6C2가 됩니까? 라고 물으면 얘가 일단은 7 빼기 1에서 C4니까 6C4가 되고 6C4는 6C2랑 똑같죠. 그죠? 그럼 얘가 일단 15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얘가 나왔을 때 얘가 또 어떻게 나오는지 따라서 다르니까 곱하기가 되어줘야 되고요. 그럼 얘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종류 중에서 세 개를 뽑아라가 되는 거니까 그죠? 이 말뜻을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셔야 돼요. 이걸 보고 그냥 아, 중복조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끝나요. 그냥 나중에 그 응용되는 문제를 전혀 못 풀어요. 그래서 의미를 받아들이면서 가야 돼요. 서로 다른 PQ, 즉 두 가지 종류 중에서 3승이라는 거니까 세 번 뽑는 거야. 그러니까 2H3이 나오는 거야 라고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이게 4, 그죠? 그 다음에 C, 그 다음에 3이죠, 그죠? 4C3은 뭐라고 하냐면 4C1이랑 똑같아요. 그럼 이게 4죠, 그죠? 그럼 이 곱하면 4가 되니까 답은 60이 되게 됩니다. 일단 이렇게 나오는 게 대표적인 그 중복조합에 대한 그 문제 유형 중에 하나예요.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요, 이제 약간 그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, 그걸 통해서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그런데 맥락 자체는요, 지금 이거랑 똑같아요. 맥락 자체는. 그래서 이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갈 거고요. 지금 맥락 자체는 똑같은데 표현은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. 사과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과를 사과라고 표현하지만 미국에서는 애플이라고 표현하고, 그죠? 또 영국에서는 또 이것도 애플이라고 표현을 해요. 그죠? 발음은 좀 다르죠. 뭐 아플인가? 그리고 또 뭐 일본에 가도 사과는 어떻게 뭐 링고인가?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다르고, 그래서 막 나라별로도 좀 다르고 어떤 나라는 같이 쓸 수도 있고, 그죠? 표현이. 근데 일단 우리가 아는 그 사과는 그 사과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표현이 다르게 나오더라도 우리가 이거를 중복조합이다라고 읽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예, 그럼 이걸로 이번 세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네 번째 시간 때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부정방정식 관련된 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